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최고수입니다. 오늘은 최신 포석 강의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양소목 포석 먼저 보면은요, 두 칸을 굳히게 되면은 날일자로 걸쳐갈 수 있고 한 칸으로 둘 수 있는데, 한 칸으로 걸쳐갔을 때 붙여 끌기 하고 세 칸 벌려두게 되면은 3, 3에 들어가서 요런 정도가 가장 많이 두어지는 형태로 볼 수가 있고요. 다음번에 흑이 요런 식으로 다가와서 두는 편인데, 이수 같은 경우는 다가오면은 여기를 들어가서 단수 치고 건너가는 형태면은 쉽게 흑도 귀 쪽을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후속 수단이 좀 남아있는 거죠. 우상귀 쪽 같은 경우는 흑이 손을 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막아두면은 늘어서 찌르고 젖혀 있는 식으로 뒤쪽을 살려둘 수가 있습니다. 흑이 지켜간다면 손을 빼서 견제를 할 수가 있겠죠. 두 칸 굳힘수 같은 경우는 여러가지 수단들이 좀 남아있는데요. 백이 이쪽을 붙이고 끊어서 활용을 할 수 있고요. 흑이 단수 쳐서 두게 되면 끊어가는 수가 있죠. 단수 치고 단수를 치고 잡아두게 되면 그때 막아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서 둘 수도 있고요. 흑이 이쪽을 밀어가면은 축관계인데 막으면은 축으로 몰아도 빠져나갈 수 있는 형태고요. 이쪽을 둔다면은 이런 식으로 늘어가서 전투를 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이런 수단들이 좀 있고요. 바로 붙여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두고 단수 치게 되면은 나가서 똑같은 형태고요. 이쪽을 두면은 이런 식으로 두고 단수 치고 단수 친 다음에 벌려두게 되면은 쉽게 타개를 할 수 있는 형태예요. 우상귀 쪽 타개 수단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둘 수 있습니다. 여기 두면은 구자에 두어 가서 막아가는 식으로 둔다면 쉽게 타개를 할 수 있고요. 귀 쪽을 막아오는 것은 이런 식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형태예요. 만약에 호구를 두어서 공격을 온다면 단수치고 호구 쳐서 단수치고 빠져두면은 이렇게 귀 쪽으로 살려둘 수가 있고, 쪽을 두면은 이런 식으로 좌변 쪽으로 진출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흑이 귀 쪽을 막아두게 되면 붙이고 끊어가요. 이렇게 빠지면은 단수치고 이쪽을 뚫고 나가서 타개를 할 수 있는 형태고요. 이 형태는 흑이 망하는 형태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두 칸 굳힘 같은 경우는 귀 쪽을 지키는 수라기보다는 중앙의 세력을 중시하면서 전체적으로 판을 이끌어 가겠다는 뜻이고요. 여러가지 후속 수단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상귀 쪽에서 집을 만들기는 쉽지 않아요. 백이 이런 식으로 다가가서 많이 두는데요. 바짝 다가오면은 붙이고 끊어가서 단수 칠 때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백도 쉽게 타개가 됩니다.
뒤쪽을 바로 붙여갈 수도 있고요. 뻗어두면은 이렇게 젖혀서 호구 친 다음에 이어둘 때 눈목자로 벌려두어서 쉽게 타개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두 칸 굳힘을 사실 겁내는 분들이 많은데 크게 겁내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이 형태 같은 경우는 백이 평범하게 손을 빼더라도 다음번에 흑이 지키기가 어려워요. 이런데 지켜도 붙여서 끊어가는 뒷맛도 나쁘고, 이런 식으로 들어간 다음에 태 형태를 만들어서 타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지키려면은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사실 이 형태 같은 경우는 날일자 굳히면서 흑이 2도를 둔 거기 때문에 흑이 좋은 형태가 안 나오죠. 백이 나중에 붙여서 활용하게 되면 흑이 오히려 중복이 되는 형태고요. 근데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안 좋은 수는 반대쪽을 붙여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은 물론 활용은 할 수 있지만 우상귀 쪽이 단단해지는 거고요. 가만히 뻗어두어도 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붙이는 수 제외하고는 아무데나 둬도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두고 이런 식으로 둬도 되고, 만약에 협공을 온다면은 붙이고 끊어가 가지고 단수 칠 때 돌려치고 이런 식으로 타개를 하면 됩니다. 전혀 겁낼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통상적으로 두 칸 굳힘을 할 때는 뭐 걸쳐서 많이 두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다가오는 수가 조금 어렵기는 한데 흑이 손을 뺀다면은 붙여가서 막아둘 때 호구치고 붙인 다음에 요거 교환하고 손 빼는 게 보통의 정석 진행으로 볼 수 있어요. 요 정도로 진행되는 게 보통이고요. 흑이 막아두고 백이 젖혔을 때 이렇게 막아갈 수 있어요. 흑이 단수치고 호구치게 되면 백도 이런 정도 받아두는 게 정석이고요. 이 형태 역시도 뭐 서로 간에 둘만 합니다. 흑이 귀 쪽을 빠지게 되면 백은 한 칸 뛰어나가고요. 이런 식으로 두면은 그냥 손을 빼서 두면 됩니다. 나중에 막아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도 충분히 둘 수가 있고, 만약에 이쪽을 빠져두면 이런 식으로 씌워가서 물론 나와서 끊는 수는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뻗어둔다면 충분히 백도 싸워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단수치고 빠져나가서 전투를 할 수가 있겠죠. 바깥쪽으로 빠져둘 때는 이런 식으로 두어서 건너가도 되고요. 젖히고 호구친 다음에 중앙 쪽을 빠져나오는 식으로 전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형태도 충분하고요. 최근에는 이제 중국식 포석 이런 게 잘 안 나오고요. 중국식을 두어 가게 되면 평범하게 걸쳐서 두게 되면은 우변 쪽부터 견제를 해서 이쪽의 모양 같은 경우는 흑이 지켜두어도 뛰어들어갈 때 약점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쉽게 타개를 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는 여기를 붙여서 많이 두는 편인데 이 형태 같은 경우는 젖혀갔을 때 한동안은 단수치고 이은 다음에 밀어가는 식으로 많이 뒀어요. 그러면 이제 백이 손을 빼서 두는 게 보통의 형태였는데, 근데 최근에는 빠지거나 젖히는 수를 많이 두어가는 편인데, 빠지게 되면 호구치고 단수 친 다음에 잡아두면 여기에서 처음에는 단수를 쳐서 뒀었는데 이 수는 좀 발이 느립니다. 그래서 바로 벌려 두어서 진행을 하는 편이고요. 이곳을 그냥 호구치게 되면은 늘어가서 이거는 백이 좋은 형태예요. 이 단수 교환이 없기 때문에 이쪽을 압박할 때가 좀 다르고요. 그래서 그냥 호구 치는 것보다는 흑은 여기를 두는 게 정수이고요. 백이 젖혀갈 때는 뭐 두 가지 수단 정도가 있는데 이어두고 벌리면 간단한 형태고요. 호구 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단수 치면은 호구 쳐서 때려갈 때 단수 하나 치고 손 빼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형태 역시도 정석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흑이 젖혀갔을 때 단수 치고 이렇게 내려가는 수가 있긴 한데 끊고 단수 친 다음에 이렇게 두게 되면 이 형태는 초반부터 접전이 되는 형태예요. 뛰어서 젖혀간 다음에 이쪽을 젖히게 되면은 흑도 하나 두어놓고 밀어가는 식으로 파괴를 할 수 있는 형태고요. 초반에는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받아두면 됩니다. 날일자 걸쳤을 때 협공하는 수단들이 좀 어렵기는 한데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협공을 한다면 씌워서 두면 됩니다. 이렇게 두고 자세를 잡아서 두는 게 보통의 진행이고요. 이 협공 수단이 멀어질수록 벌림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보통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자리에 둔다면은 우변 쪽을 키워가면서 약간 압박을 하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가까이 다가올 때가 있는데 가까이 다가오게 되면은 이제 씌워가서 나와서 끊더라도 단수치고 호구 쳐서 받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흑이 이쪽을 받아주면은 이 돌을 움직이면 돼요. 붙여가더라도 끊어올 때 단수치고 씌워가게 되면은 흑이 좋지 않은 형태고요. 여기에서 뭐 이런 식으로 받아주면은 요걸 하나 교환하고 이제 밀어서 수를 늘린 다음에 그 다음에 귀 쪽을 잡으러 가면은 흑이 좀 살기가 어렵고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흑이 이쪽을 받아서 잡아두는 편인데 그때 한 칸 정도 띄어가지고 이쪽을 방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나중에 뭐 이런 식으로 두고 활용은 할 수 있지만 또 받아두면은 크게 나쁜 형태는 아니고요.
처음에는 여기를 이렇게 단단하게 잡아두었는데 이수 같은 경우는 이제 끊는 수나 혹은 이런 데 붙여가는 게 뒷맛이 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두어지는 수법이고요. 그리고 이제 흑이 이쪽 나갔을 때 이런 식으로 뛰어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두면은 같이 빠져나가서 이렇게 두면 축에 걸리고요. 만약에 흑이 이런 식으로 뚫고 싸워간다면은 막고 계속해서 틀어 막으면 귀 쪽이 위험하기 때문에 받아야 되는데, 그때 이런 식으로 두어 가게 되면은 이 중앙의 흑이 좀 위험해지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두고 붙여가게 되면 이 중앙 쪽 흑이 잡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 싸움 자체가 흑이 좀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 형태를 흑이 좀 잘 안 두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잡아두고 뭐 이런 식으로 잡아두는 게 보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밀고 한 칸 뛰는 수가 있는데, 밀고 뛰는 거는 붙여서 방어를 하면 돼요. 이렇게 두면은 막아두어서 한 칸 뛰어 나가더라도 나가서 끊으면은 쉽게 방어가 되는 형태고, 여기서 이제 흑이 이쪽을 받으면은 그때 이제 귀 쪽을 이어가지고 착실하게 살아두면 됩니다. 벌려둘 때 손 빼면 되는 거고요. 세 번을 밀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뭐 세 번 밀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받아두는 거거든요. 요 정도 할 때 이제 공격을 해서 뭐 흑이 뛰어나가면 요런 정도 해가지고 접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칸 걸침을 했을 때 협공수단들은 최근에는 잘 안 나오는데요. 근데 이 협공수단에 대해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협공을 오게 되면은 붙여서 이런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단수 치고 막아둘 때 여기 두고 이제 손을 빼는 게 보통의 정석 진행이고요. 이 형태는 백이 나쁘진 않아요. 여기에서 아래쪽을 두면은 단수 쳐서 이렇게 바꿔치기 하는 거 역시 백이 나쁘지 않고요. 빠져두면은 있고 이런 식으로 밀어둔 다음에 단수 치고 벌려두면 이것도 백이 좋은 형태입니다. 이 장면에서 함정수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빠져서 함정수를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여기를 단수치고 뚫어간 다음에 손을 빼게 되면 그때 이쪽을 막고 이 패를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흑이 한 수를 더 받으면 손을 빼면 되는 거고요. 안 받아두면 나중에 패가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함정수 자체는 흑이 좋지 않은 수고요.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두는 편인데 이렇게 두면은 이제 구자에 두어서 받아둔다면 이제 치중 가는 식으로. 근데 이 형태는 사실 날일자가 좀 더 좋기는 해요. 이거는 이제 축관계가 있는데 이렇게 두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통 이 정도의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구자 같은 경우는 뭐 옛날 정석이긴 한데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 형태는 백이 모양이 좀 더 움츠러드는 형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백이 좋지가 않고요. 근데 요 정석은 알고 계셔야 돼요. 좀 더 어려운 수순들도 있어요. 뭐 이런 쪽을 붙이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 가지고 이것도 좀 고전적인 형태의 정석이기는 한데 상당히 좀 어려운 진행이 됩니다. 뭐 이렇게 하고 호구 치게 되면 단수 쳐놓고 이쪽을 붙여가서 흑은 이제 귀 쪽을 잡고 백은 중앙을 틀어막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런 식의 정석도 한동안 또 많이 두어졌던 정석이고요. 그래서 협공수를 당하게 되면은 사실 좀 어려운 변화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돌이 바로 접근전이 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의 수도 가능하고요. 뭐 이렇게 두면은 이쪽을 다가가서 붙이는 식으로 이 형태 역시도 옛날에 좀 많이 두어졌던 그런 정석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되는 거고요. 구자로 바로 나갈 수도 있는데요. 뭐 구자로 바로 나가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벌려둘 때 씌워가서 공격하는 식으로 두어 갈 수 있습니다. 좀 더 두텁게 간다면 뭐 이런 식으로 받아줄 수도 있고요. 근데 하나하나 공부를 하면서 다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 최신 정석의 형태 자체가 옛날 형태에서 변형이 된 거기 때문에 하나라도 놓치면 크게 당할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뭐 이런 정석 같은 경우는 초반부터 바로 접근전이 되기 때문에 바로 알아두셔야 되는 정석이고요. 이런 식으로 두는 수가 또 어렵기는 한데 이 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씌워서 받으면 됩니다. 이렇게 두면은 티 받고 한 칸 뛸 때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정석 진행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여기 그냥 나가서 끊어버립니다. 끊어가게 되면 젖혀서 단수 치고 귀 쪽을 받으면은 백이 좋은 형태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밭전자를 가르고 나오는 수도 많이 두어지는 편인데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 주시면 됩니다. 이어둘 때 뚫어가서 붙이면은 끊을 때 단수 쳐서 이런 식의 진행이 보통의 정석 진행이고요. 근데 이 형태 역시도 백이 좀 좋은 정석이에요. 그래서 이 수를 잘 안 두어가는 편이죠. 이런 식으로 붙여오는 수도 있는데 이 수 같은 경우는 젖히고 호구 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서로 간에 모양을 키워가는 형태가 되는데 젖히고 잡을 때 이런 식으로 받아두게 되면 백도 모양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는 상황이고요. 끊게 되면은 이렇게 두는 수가 좀 있습니다. 여기 두고 나가게 되면 축으로 잡히고요.
흑이 잡아둔다면 단수 쳐서 이렇게 잡아둘 수 있습니다. 이쪽을 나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두면은 결국에는 축에 걸리는 형태고요. 이런 수단들을 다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흑이 귀 쪽을 방어하게 되면 백은 중앙 쪽을 띄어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 칸 협공할 수 있는데 한 칸을 띄고 붙여 끌기 하면 됩니다. 호구 칠 때 붙이고 끊어가서 여기서 흑이 단수 칠 수 있고 뻗을 수 있는데 단수 치게 되면 이렇게 두고 밀어갈 때 손 빼면 되고요. 뭐 나중에 빠져나오는 수가 좀 남기는 했는데 빠져나오는 거는 접전을 하시면 됩니다. 중앙 쪽에서 흑이 그냥 빠져둘 때는 한 점을 잡아두고 흑이 손 빼는 게 보통의 정석 진행인데 이 형태 역시도 백이 둘만 해요. 크게 나쁘지 않고요. 그래서 소목정석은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최근에는 뭐 가장 간단하게 이제 붙여 끌기 하고 벌려두는 식으로 많이 두는 편이고요. 가끔 가다가 요렇게 빠져서 함정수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런 게 좀 질문으로 들어와요. 이렇게 뒀을 때 어떻게 둘지. 요거는 그냥 빠져서 두면 됩니다. 여길 두면은 붙여서 단수 칠 때 벌려두면은 백이 나쁘지 않고요. 여기서 만약에 흑이 이쪽을 받으면 그때 막아두고 벌려두면 됩니다. 이 형태 역시도 백이 좋은 형태고요. 이 중앙 쪽으로 가만히 뻗어놓는 수가 좋은 거예요. 붙일 때 이쪽을 젖히게 되면 하나 끊어놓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한 다음에 뭐 벌려두면 됩니다. 뭐 손 빼도 되고요. 뭐 지금은 한 요 정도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끊어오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활용하고 둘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이 모양 자체는. 그러면은 소목에 걸쳤을 때 크게 어렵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날일자 걸쳤을 때도 최근에는 구자를 두거나 날일자로 많이 두는 편인데 이 구자로 둘 때는 두 칸 정도 가면 돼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세 칸까지 갔었는데 세 칸은 아무래도 이 우변 쪽에 약점이 강력하기 때문에 세 칸을 잘 안 두는 편이고요. 최근에는 거의 대부분 두 칸만 둡니다. 근데 날일자 둘 때는 이렇게 높게 벌려서 두는 편인데 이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쪽을 이제 흑이 침투하는 수단이 있지만 뭐 중앙을 눌러서 방어를 할 수도 있고 이 귀 쪽의 뒷맛이 나쁘다는 거예요. 이렇게 두면은 이 단수도 선수고 이렇게 붙여갔을 때 흑이 막상 수를 낸다고 하더라도 별로 좋은 형태가 안 나오거든요. 오히려 이제 중앙에 백 모양만 좋아지고 약점도 남고요. 그렇기 때문에 흑이 날일자를 둘 때는 이런 식으로 가서 좀 적극적으로 두어 가는 거고요. 대신에 이 형태는 약간 이런 식의 뒷맛이 있습니다. 끊어가면 한 점 잡아둘 때 단수치고 이렇게 축으로 잡는 수가 남아있고, 백도 밀어서 버틸 수는 있어요. 뭐 이렇게 이제 단수치고 젖혀가면 이어서 이렇게 두면 잡아두어 가지고 뭐 이 정도로 타협이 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겁내지 않아도 돼요. 이 형태 자체는 상대방이 만약에 협공을 들어올 때는 뭐 눌러놓고 간단하게 벌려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렇게 둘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둘 때는 나와서 끊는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접전을 하는 거고요. 뭐 여러가지 수단들이 있기는 한데 통상적으로는 여기를 가장 많이 두거든요. 이렇게 두고 한 칸 뛴 다음에 젖히고 이렇게 두면은 이제 밀고 살아두면 됩니다. 그때 이제 흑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살아두면 단수치고 흑이 지키는 것까지 보통의 정석 진행으로 보시면 되는데, 사실 이 정석이 좀 어렵기는 하죠. 이 정석도 이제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새롭게 등장한 형태고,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많이 뒀었어요. 어려우시면은 이렇게 둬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약간 백이 당하는 형태인데 사실 사람 대국에서는 큰 지장은 없고요. 통상적으로는 이렇게 많이 두어가는 편인데, 이렇게 두면은 이제 우변 쪽을 공격을 해서 도망가면은 벌려두는 식으로 둔다면 충분히 둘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진행이나 뭐 흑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뭐 귀 쪽을 지키면 백은 다가가서 뭐 이런 정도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목에서 걸치는 수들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눈목자 걸치는 수가 있는데, 눈목자 같은 경우는 제일 간단한 거는 이렇게 두고 다가가는 거고요. 뭐 뛰게 되면 요런 데 하나 들여다보고 받아주고, 백이 뛰면은 손 빼는 식으로 두면 되고요. 이 자리를 안 받게 되면 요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죠. 여기 두면은 이렇게 건너가고 손 빼는 식으로 둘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어렵지 않아요. 막아도 이렇게 두고, 백이 이쪽을 막으면 이렇게 뚫고 나가기 때문에 받아줘야 되거든요. 그때 이렇게 두면은 건너가서 이 형태 역시도 정석이고요. 흑이 이쪽에서 협공을 오면은 붙이고 끊어갈 때 단수 단수 한 다음에 잇고 한 칸 띄어서 두면 됩니다. 이렇게 두는 것까지가 기본적인 정석 진행이고요. 그래서 눈목자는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 두 칸으로 걸칠 때는 그냥 받아주면 돼요. 받아주고 여기까지 받아주면 됩니다. 백이 받아둔다면 손 빼서 두면 되는 거고요. 이 자리는 뭐 손을 빼도 되는데 손 빼게 되면 여기 날일자가 좀 아파요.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백이 이쪽을 밀어오게 되면은 밀어가서 빠져두고 네 번까지 밀어둔 다음에 손 빼면 됩니다. 예전에 정석은 여기를 붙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두고 벌려두는 게 보통이었는데 막히는 자리가 좀 아파요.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손을 빼버리면 됩니다. 어차피 백이 여기를 막아와도 또 견제를 갔을 때 여기 막아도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귀 쪽은 사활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밀어놓고 발빠르게 둔다면 흑이 약간은 좋은 정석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 정석 자체가 이런 식으로 젖혀가가지고 눈사태 형태가 나왔었는데 이 눈사태 정석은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흑이 약간 좀 어려운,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거는 좀 어려운 형태거든요. 근데 굳이 어려운 정석을 안 해도 이게 빠져두면은 흑이 좋으니까 굳이 어려운 거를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협공하는 수단도 있기는 한데 협공하게 되면 이제 귀 쪽 붙이는 수가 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뒤쪽을 잡아두면 한 칸 뛰어 나갔을 때 나와서 끊는 거는 지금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밀어가야 되는데 이 형태 역시 백이 좀 괜찮습니다. 요거는 이제 찌르고 있는 것도 선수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반발을 하는 것보다는 귀 쪽을 받아두는 게 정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여러가지 수법들 좀 알아봤고요. 최근에 이제 나오는 형태는 보통 이제 3-3 들어가는 형태의 바둑을 많이 두는데요. 오늘은 소목에서 붙여갔을 때 그리고 소목에서 걸쳐갔을 때 상대방이 협공 오는 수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날일자 걸쳤을 때 제일 간단한 거는 요렇게 두는 겁니다. 뭐 요렇게 두는 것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국이 아닌 정석으로 한번 인사를 드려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유익한 강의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